오늘은 시유방어전을 할 건데요. 일단 여기 있는 사, 오 단계는 깼고 육, 칠 단계를 한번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. 근데 이번 버프가 지금 여기 에테르 속성 피해 및 얼음 속성 피해가 삼십오 퍼센트 증가한다 뭐 이렇게 버프가 있는데 이거 그냥 미야비 아닌가요? 근데 이거? 아니 물론 휴고인 거 알긴 알지만 아니 근데 이거 미야비한테도 똑같이 적용되는 거 아닌가요? 그러므로 일단 미야비를 좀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겠습니다. 뭐 늘 그렇듯 바로 그냥 어? 이렇게 가면 되죠 뭐. 그냥 깼죠 일단. 아니 근데 저번에 보니까 뭔가 그 좀 약간 강습전 영상은 이게 알고리즘에 노출이 좀 되는 것 같은데 어디까지나 제 기준에서. 근데 시유방어전 영상은 알고리즘에 노출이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하지만 그냥 뭐 딱히 녹화할 것도 없으므로 녹화하겠습니다.
과장님. 에이.
나중에 밥 사줄게. 야!
헷.
아, 시작부터 망했는데?
투영이라. 응.
아!
전쟁.
됐어. 이득이야 이거.
자, 끝이다.
소카쿠 잘 꺼냈다.
야, 야,
헷.
야, 야, 헛.
과장님. 음. 심신일체.
바꿔주고 바로.
타이밍 칼집이 나왔어.
시간 낭비하지 마.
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. 아 잠깐만.
자, 나약하군.
아 뭔가 꼬였는데?
이 칼에 맹세하리. 아!
야, 헷. 헷. 히. 헛. 히. 야, 야, 헷.
널 위해서 야나기를 넣었다.
도검에는 그림자가 없는 법.
약점을 공격하세요. 적이 회복했으니 조심하세요.
야나기 언닌 내가 지켜. <laughs> 윙크하지 마.
아
확인 완료. 야, 헛, 헛. 나약하군.
됐다. 일단 통과. 아니 근데 미야비는 솔직히 하이라이트가 아닙니다. 사실 하이라이트는 이 후반전이죠. 아 진행하겠습니다. 후반전 근데 뭐 안 될 수가 없죠.
노래로 모두에게 감동을 줄게. 빈틈이. 야,
헛, 자, 흣,
아니 뭐야?
흣, 헛. 많이 아파?
잠깐만 잠깐만 잠깐만
흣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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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, 자, 헛, 흣,
잠깐만 자
헛.
됐다.
넌 심연에 닿은 거야. 하나도 안 아파.
아니 근데 아스트라, 아스트라랑 비비안까지 받아가지고
헛,
사실은 근데 뭐 너무 쉽죠 그냥.
파이터님, 부디 잘 봐주세요.
헛,
아, 늦었다.
흣, 흣, 자.
걸리적거려.
에? 아니 뭐야, 피 엄청 많이 남았는데? 아니 터졌다고? 터지기 있어? 아니 이거 비비안이 다 했네요 지금. 근데 진짜 요즘 정말 이 제인을 하면서 좀 많이 느끼는 게 뭐냐면 물리 약점이 아예 없어요. 그냥 그냥 적들 중에서 물리 약점을 가진 적이 굉장히 적어요 진짜. 그래서 제인이 굉장히 좀 많이 애매한 것 같습니다 진짜. 아니 애정이긴 한데 굉장히 좀 애매하달까? 근데 아직 세긴 세요. 근데 약점이 있었다면은 더 셌겠죠. 와, 얼음 에테르네 둘 다. 그냥 조합 똑같이 해도 될 것 같은데요?
노래로 모두에게 감동을 줄 승리. 헛, 자,
파이터님을 위해서야.
자,
하찮은 수작이네.
흣.
나와 나와.
빠르게 가자.
아,
자, 헛. 마음에 들어? 여기 약점이네.
아니 근데 아무리 봐도 이거 지금 전반이 문제가 아니라 후반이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? 후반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?
흣, 자.
내 치맛자락 더럽히지 마.
너 사냥감은 너야. 하!
얏! 빈틈이네. 얏! 하나도 안 아파.
파이터님, 부디 잘 봐주세요.
궁극기 써주고.
내 치마를 더럽힐 생각이야.
얏! 얏! 핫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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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 썼다. 아.
여기 약점이네. 헛! 얏!
눈에 거슬려.
멜로디에 순응하는 거야. 순순히 항복해. 넌 심연에 닿은 거야.
터져라, 이제. 가라. 오케이. 다음. 아니, 확실히, 아니, 뭔가 알 것 같아요. 이게, 그러니까 시유방어전이 알고리즘에 안 잡히는 이유 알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긴장감이 없어. <laughs> 아니, 아니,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그리고 너무 널널해요. 원시는 그 칠 분까지 깨야 되거든요. 근데 젠존제는 오 분까지만 깨면 돼가지고 시간이 너무 널널해, 이거. 그래서 긴장감이 없어요.
야! 하! 나약하군. 자,
과장님, 수고하셨습니다.
어, 어, 저 피해요!
천재이름. 하! 하! 하!
타임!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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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뒤를 조심하세요. 조용히라.
어?
자, 가래님이 칼집에 넣었어. 자,
아!
지원했습니다.
뭐지?
앗!
야나경이 내가 할게! 하! 어?
야! 헛! 나약하군. 이 칼에 맹세하리!
아, 궁극기 좀 빨리 써야 하는데 말이죠.
여기 약점이에요.
삼, 둘, 하나, 야!
죄는 용납하지 않는다.
약점을 공격하세요. 흠. 심신일체.
확실히 진짜 그냥 긴장감 뭐 일도 없고 그냥, 예? 그냥 뭐 평온합니다, 그냥.
내 차례다!
<laughs> 그냥 평온, 평온 그 자체인 듯 진짜. 아, 오?
나중에 밥 사줄게.
아!
야!
세네?
헛!
좀 세게 나오네, 너.
가련님이 칼집에 넣었어.
뭐야, 대체 왜 이래?
피하세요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에이.
긴장감 없다는 말 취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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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소할게요, 취소.
저녁에 성공 축하연이 열릴 예정이니 안심하세요.
이제 일 대 일 대 일이다, 진짜, 어? 아, 이 대 일이다, 이 대 일. 반드시 잡는다, 진짜.
자, 나약하군.
아니, 소호카쿠 죽었어요, 지금.
물러가. 시간 낭비하지 마.
신람. 어우. 긴장감. <laughs> 긴장감 있어. 긴장감 느껴져. 어?
고요한 얼음, 무언의 눈.
못하는 사람은 긴장감 느껴, 이거. 와.
첫째는 승리, 전투는 그 다음입니다. 야.
와, 깨긴 깼는데. <laughs> 아니, 아니, 소호카쿠가 죽었네요. 아, 이럴 수가. 근데 뭐 죽어도 상관없어. 왜냐면 이건 위험한 강습전이 아니기 때문에. 아, 보상 진짜, 어? 달다. 아니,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위험한 강습전이 보상이 더 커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아, 아니야. 하긴 그건 어려우니까. 이 쉬운 게 보상이 더 많은 게 맞지. 어, 아무튼 오늘 이거 시유 방어전 초기화된 거 클리어 했고요. 이번에도 뭐 그냥, 예, 쉽게 클리어 한 것 같습니다. 사실 그냥 진짜 저번처럼 캐릭터발로 클리어를 했기 때문에 뭐 아무런 감흥이 안 느껴지고요. 진짜는 시유 방어전이 아니라 위험한 강습전이다. 그걸 다시 한번 좀 깨닫게 됩니다. 새삼, 새삼스럽게.